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예. 모두 하루하루가 지금 연초 기대들 많이 있고, 예, 조금은 이제 다들 힘도 드시는 부분이 있는데, 자, 지금 뭐 으쌰으쌰 해서 지수가 일단은 뭐 선물 지수 동향, 나스닥, 코스피, 코스닥 지수 동향 같이 지금 상승 무드, 특히 이제 셀트리온 turnaround의 이제 기조, 예, 쭉 그동안 조금 굉장히 소외된 부분이 있었는데, 예, 상당히 이제 어떤 turnarounding의 계기가 마련이 됐다. 요것이 이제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지금 쭉 우상향 하는 그런 포지션, 기대도 해보고요. 일단은 상당히 이제 많은 그런 요소들이 여태까지의 그런 이제 기점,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를 방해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사라지는 그런 지금 포지션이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동향과 관련해서 이제 글로벌 시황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분석해야 될 내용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보도 리서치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마이뉴스 지금 마지막 고비 2개월 올해 코로나 끝난다. 하지만 마지막 고비 2개월 올해로 코로나 끝난다? 과연 그럴까요? 자, 지금 이제 오미크론 대유행의 고비를 무사히 넘기려면 엄격한 방역 기준에 따라 유연하게 바꾸고 상황에 따라서 기준을, 그렇죠. 지금 뭐 마트 등등 장도 못 보고 있는 상황이죠. 일부분들. 예. 코로나 진료도 이제 기존 의료 서비스 체계에 편입해야 한다. 지금 오명돈 신종감염병 중앙임상위원회 위원장, 자, 서울대학교 감염내과 교수님인데요. 자, 12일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열린 오미크론 유행 무엇이 다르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기자회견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기자회견에서 오미크론 대응을 위한 방역 및 코로나19 진료 시스템 전환을 지금 제안했습니다. 지금 이제 상당히 이제 이 뭐 기존에 뭐 저명하시고 똑똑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지금 예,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이제 신종감염병 중앙임상위원회 이제 위원장이시거든요. 강력한 대한민국의 이제 <clears throat> 글로벌적인 면모에서 지금 획을 긋고 계시는 분인데요. 자, 지금 오미크론의 특성이 규명되기 시작했다. 자, 기자회견에서 이제 오 위원장은 먼저 국립중앙의료원의 임상 결과와 외국 연구 자료 등을 토대로 오미크론의 특징에 대해 지금 설명했다.
자, 이것에 따르면 지금 오미크론은 기존의 코로나 바이러스와 확연히 다른 바이러스다. 자, 무엇보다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는 폐렴을 잘 일으키는데 오미크론은 폐렴을 잘 일으키지 않는다. 예, 특이점이죠. 이것은 기존 바이러스가 주로 하기도, 즉 기관지나 폐에 감염이 되는데 반해서 오미크론의 경우 코와 인두 쪽인 상기도, 하기도가 아니고 상기도에서 감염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자, 전파력이 높은 대신 중증도가 낮은 것 역시 상기도에서 감염되는 특성에서 비롯된다. 오미크론과 감기가 유사하다고 보는 까닭도 주로 상기도에서 감염이 일어나는 점 때문이다. 그러므로 해서 일단은 폐렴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 이것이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이제 강점이죠. 지금 K 방역이 오미크론에 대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기를 방역의 벽을 낮추고 동네 병원이 코로나 진료를 해야 된다. 아, 맞는 말이죠. 동네 병원에서 렉키로나 CTP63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예, 그런 부분이 가능한데 굉장히 지금 문제를 어렵게 지금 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오미크론이 지금 박사님은 오미크론 유행이 시작되면 환자 수가 2, 3일에 2배씩 증가하고 한두 달 후에는 상황이 종료된다는 것이 이제 박사님의 관측인데요. 자, 박사님은 오미크론 대유행 시에는 우리가 준비한 병실과 의료 인력과 물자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은 환자가 발생할 것이다. 경증인 오미크론에 대응하다가 비코로나 진료를 제대로 할 수 없어서 사망하게 되는 피해가 훨씬 더 심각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예. 가재 잡으려다가 지금 뭐 또랑 다 뒤엎는 꼴이죠. 예, 특히 이제 코로나19 초기에는 K방역이 적절했지만 백신 접종 이후에는 부적절하다고 설명했다. 많이 다르죠. 예, 지금. 예. 오 위원장님은 지금 박사님이 오미크론 유행이 심화되면 감염되어 출근하지 못하거나 밀접 접촉으로 격리되는 의료인이 많아지게 된다. 유행의 피크에서 전체 직원의 10%가 출근하지 못한다면 병원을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다. 위기 상황이 오면 격리 기간을 10에서 5일로 단축하거나 방역을 더 낮출 수밖에 없다. 자, 이런 이제 면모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괄목해 봐야 될 부분인데요. 그러나 또 강력한 지금 희망 시그널을 주셨어요. 자, 올해 코로나 끝난다. 하지만 예, 단서를 다셨습니다.
자, 오 위원장님은 희망적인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예, 테워드로스 아드하놈 거비어로수스 WHO 사무총장의 신년사를 이용해서 WHO는 올해 코로나 팬데믹을 끝낼 수 있다고 희망을 말하고 있다. 이제는 수많은 사망자와 중환자가 발생하는 팬데믹의 급성기를 끝낼 수 있다는 것이다. 자, 예, 저도 이제 오미크론 이번 팬데믹에서 넘어야 할 마지막 고비가 될 것이다라고 예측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WHO 사무총장 올해로 코로나 팬데믹 끝낼 수 있다는 희망을 말하고 있다. 이것에 대해서 이 박사님께서 저도 오미크론이 이번 팬데믹에서 넘어야 할 마지막 고비가 될 것이라고 예측한다. 자, 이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일단 우리가 이제 코로나 지금 오미크론 예측을 하고 가야겠죠. 그리고 특히나 다른 종목이 아닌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이 부분을 투자를 하고 있는 면모에서 이것은 꼭꼭꼭 짚고 확인하고 체크하고 가야 될 사안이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이제 셀트리온이 고공상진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자사주 매수 주문이죠. 지금 4월까지 계속 계속 나오는데, 자, 이것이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것인지 알아야 지금 주가에 대한 대응을 하겠죠. 알아야 주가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이 부분은 이제 단타들이 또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 저희 주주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다라는 부분. 왜냐면 지금 감히 단타 떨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 단타 떨한테 이렇게 공매도한테 저희가 지금 이제 악성 세력들이 또 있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대비책으로서 자사주 매수 지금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예, 지금 DAJO님이 이제 요런 의견 주셨는데요. 자, 자사주 매수 주문에 대한 이제 자세한 말씀 주셨어요. 자, 관련 규정이 자, 1번 자본시장법 165의 3, 4항. 자, 2번 시행령 176의 2, 3항. 3. 거래소 발행 및 공시규정 5-5. 이것이 관련 규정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주문 방법은 투자 중개업자, 즉 NH투자증권 등 1일 1사, 1일 1사, NH투자증권 등 1일 1사가 전일 장종료 후 즉시 익일 1일 매수 주문 수량 등을 신고한다.
그리고 두 번째, 익일 장 개시 전 동시호가 주문 시 전일 종가 플러스 5% 범위 내에서 진행한다. 자, 그리고 3. 세 번째, 익일 장중 주문 시에 그러니까 익일 장중 주문 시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 것인가? 자, 가격 제한폭, 즉 상한가와 하한가 범위 내 호가에서 지금 주문을 넣는다. 자, 이 경우에는 장종료 30분 전까지 정정 주문이 가능하다. 정정 주문도 가능하다라는 부분. 자, 그리고 네 번째, 주문 수량. 자, 수량. 자, 즉 MAX란 신고 주식수 10% 그리고 1개월 평균 거래량 25%. 그리고 MAX, 자, 5만 주, 그러니까 자, 5만 주 그리고 17만 주. 자, 그러니까 주문 수량에 있어서 신고 주식수 10% 그리고 1개월 평균 거래량 25%. 즉 이것은 5만 주와 17만 주 이렇게 지금 대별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그러므로 해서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 매일 지금 예의주시해서 봐야 될 부분도 있고요. 이것이 주가 연동해서 어떻게 공매도와 악성 세력들을 물리치는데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 다 진행하면서 이렇게 기대해 보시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모두 화이팅 하시죠.